책을 조금 더 읽어 보겠습니다. 주님께서 미국과 다른 나라들을 위하여 제 미니스트리에 있는 중보자 그룹과 함께 저를 인도하셨기 때문에 수년 동안 기도했습니다. 주님은 제게 미국의 치명타가 될 다가오는 전쟁에 대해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과장 없는 마음으로 이것을 공유합니다. 우리가 지금 전쟁의 시대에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올해부터 10년 내내 여러분이 그것에 대해 듣게 될 것이고 그것을 보게 될 것이며 많은 사람들이 그것에 의해 영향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이것을 말씀하셨고 저는 그것을 책으로 썼습니다. 저는 미국을 위해 많은 중보자들과 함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환상에서 미국에 대항하는 일부 국가와 새 핵심 국가를 보았습니다. 이 국가들은 이미 비밀 조약과 협정을 맺었고 파괴를 일으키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는 다른 종류의 전쟁이 될 것입니다. 그들은 아직 대중에게 공개되지 않은 첨단 기술이 포함된 무기를 사용할 것입니다. 이 환상에서 저는 생학 무기와 사이버 무기, 심지어 병원체의 사용처럼 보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자 들어보십시오. 그것은 바이러스이고. 다른 박테리아입니다. 저는 심지어 병원체의 사용도 보았습니다. 이 반역적인 국가들은 아바돈이라고 불리는 고대 악마의 공국으로 사용되도록 자신들을 내어 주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그 영을 볼수 있습니다. 우리는 아바돈이 아볼론이라는 이름으로 통하는 것을 봅니다. 그 이름은 파괴자를 의미합니다. 그것은 지구에 풀려난 일종의 악마적 실체입니다. 현재 세상에서 활동하고 있는 파괴적인 영입니다. 요한계시록 9장 11절입니다. 그들에게 왕이 있으니 무적행의 사자라. 히브리어로는 그 이름이 아바도니오, 헬라어로는 그 이름이 아볼로온이더라. 이것은 파괴자입니다. 이 시대의 신자들이 함께 모여 기도하고 빛을 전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제가 몇년 전에 쓴 예언적 전망이라는 책에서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지금 일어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러한 일들이 앞으로 몇 달에 몇 년에 걸쳐 확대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들어보십시오. 적은 죽이고 도적질하고 멸망시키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이 나오는 것과 이것들을 선언하고 확증할 권세를 교회에게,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어둠이 있는 곳에 우리는 적의 공격에 타격을 줄이거나 멈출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자로서 당신의 기도가 강력하고 하늘이 당신의 손풀을 듣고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 저는 외국의 실체가 미국과 다른 나라들의 전력망을 표적으로 삼고 기술과 전자장치를 붕괴시키려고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환상에서 주요 전력망이 해킹 당하고 수백만 명에게 일정 기간 동안 전력이 끊겼습니다. 여러분이 이것을 위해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블랙아웃이 발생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환상에서 선진국들은 전력이 끊겼습니다. 특히 미국은 주요 전력망이 해킹 당했고 수백만 명에게 일정 기간 동안 전력이 끊겼습니다. 이것은 악한 것들이 풀어놓고자 하는 종류의 공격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나 마음이 절대 아닙니다. 이는 우리가 기도하도록 하나님이 그것을 계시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중동과 이스라엘에 관해 223페이지를 읽겠습니다. 앞으로는 중동과 이스라엘에 많은 영적인 활동이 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점점 더 세상 사람들의 눈에 중심 무대가 될 것입니다. 저는 이스라엘 한가운데 거대한 대천사가 서 있는 것을 환상으로 보았습니다. 문자 그대로 그 지역 위에 우뚝 솟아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것이 전쟁의 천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환상에서 수년 동안 이스라엘 위에 항공로를 두고 큰 전쟁과 전투가 있었으며, 이 기간 동안 팔레스타인과 유대인 모두에게 사역하기 위해 가깝고 먼 곳에서 많은 사역자들이 파견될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동맹이 유대인과 팔레스타인 사이에 형성될 것이고, 사람들은 평화를 원한다고 울부짖기 시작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그 지점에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평화가 오지 않고 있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그 외에도 훨씬 더 많은 일이 있지만 여기서 멈추고 싶습니다. 주님은 주요 세계 대전이 다가오고 있고 교회는 이에 대비하기 시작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지금 그 직전에 있습니다. 이것에 대한 내용들이 뉴스로 발표가 있는지 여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마음을 접했다면 예언적인 신자라면 때와 시기를 이해한다면 교회가 깨어날 때라는 걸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깨어나기 시작해야 합니다. 선진국에 살아온 우리는 전쟁의 시대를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공급망이 완전히 단절된 가운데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다. 팬데믹 기간 동안 그런 일을 조금 맛보았을 뿐입니다. 주님은 우리 공급망에 또 다른 타격이 있을 것을 보여 주셨습니다. 말 그대로 가게와 당신이 자주 가는 장소에 물건이 없을 것입니다. 공급품과 자원이 없을 것입니다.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현대시대에 그와 같은 전쟁 기간을 겪는 것이 무엇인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와 같은 것을 다룰 필요가 이제까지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다가오고 있다고 예언적으로 선포해 드립니다. 이것을 유도성 기사로 공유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여기에 참여하기 원하기 때문에 공유하는 것이 아닙니다. 시간이 촉박하기 때문에 공유하는 것입니다. 선지자로서 리더로서 이 시대를 준비하기 위해 여러분을 주님의 한 몸으로 준비시키지 않는다면 우리는 우리의 사역을 제대로 잘하고 있지 않는 것과 같을 것입니다. 우리는 기시록 16장과 같은 순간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진노의 대접과 인봉의 시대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들이 성경에서뿐만 아니라 지구 내에서 실제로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선지자로서, 리더로서, 여러분들과 공유할 책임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당신의 마음속에 있는 소망과 당신의 지배 형평과 당신의 차의 문제에 대한 예언적인 것에만 집중할 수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우리 모두가 멋진 곳에서 살고 싶지만 때가 너무 중요한 시기 때문에 주님은 지금 전쟁 시대의 선지자들을 일으키고 계십니다.